자, 안녕하세요. 공학박사 배터리 강태경입니다. 오늘 그 <clears throat> 삼성증권에서 어, 우리한테 공매도 친 아주 기분 나쁜 삼성증권에서 어, 중국과 관련된 리포트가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시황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부분 좀 짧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어, 무역 분쟁과 유동성 넘어 위안화, 위안화, 중국 돈 위안화죠. 예, 중국어로는 런민비, 예, 그리고 공식적으로 한자는 위엔화죠. 예, 그래서 상해지수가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죠. 최근에는 우리나라가 어, 미국보다는 중국과 연동된 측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삼천 포인트 무역, 중, 미국이 어, 중국과 무역 대립각 세우다 보니까 입장을 번복할 때마다 이제 상해지수가 삼천이백, 이천구백 선까지 단계별로 하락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보면 투심이 좀 급락했잖아요, 지난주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죠? 본토 증시 거래대금이 감소했어요. 맞죠? 연초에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연초 최저점을 찍고 나서 고가 찍고 이만큼 빠졌죠. 이때가 한 삼천이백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어, 이제 무역 분쟁 이슈가 나왔으니까, 에, 이 부분은 이제 좀 줄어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봐야 할 거는 좀 뭐냐면, 그 제가 그랬죠. 중국 인구가 십칠억 명이면 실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 몇 명이다? 한 육, 칠억 돼요. 예, 육, 칠억 되는데 지금 신규 계좌 건수가 감소하잖아요. 맞죠? 그 옛날에 중국이 아마 이천십육 년도에 음, 대충 오천 포인트 갔을 때, 오천 포인트에서 수직 낙하해서 한 이천 포인트 갔을 때 자살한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중국이 엄청난 그 사회적 불안과 그리고 공산당원이 한 일억 명 되는데, 에, 중국 정부에 대해서 엄청 불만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또 지금 막 주가 떨어지잖아요. 우리도 작년 십이월 달 보면 비트코인 오르고 주식 떨어질 때 정부 욕 엄청 했죠. 지금 마찬가지, 중국도 마찬가지 욕하잖아요. 맞죠? 예. 결국은 뭐죠? 그 중국, 어, 직원들도 주식에서 돈 벌어야 되는데 주식에 돈 날리니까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왜 무역 분쟁하냐 이거죠. 예? 지금 자존심 세울 때냐? 내가 죽게 살, 살았는데. 근데 이제 오늘 뉴스 나온 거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중국 그 십구 일 저녁 뭐 상무위 지준율 가능 언급한 이후 주말에 인민은행이 이제 오십 지준율 인하는 영 점 오 포인트인가 아, 인하하겠다. 이래서 한 칠천억 위안 정도. 예, 칠천억 위안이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아, 백 위안이, 백 위안이 한 백구십 원 정도 하면, 음, 대충 한 백구십 조 정도 되나 보다. 예. 자, 그래서 이 지준율을 하락시켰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원래는 우리가 은행, 은행에서 이제 대출을 해줄 때 있잖아요. 예, 기본적으로 예를 들면 천억 정도를 가지고 있으라라고 보통 얘기를 하면, 거기에서 그 중국 공산은행에서 천억 말고 야, 한 구백오십억 정도만 각각 은행 놔두고 나머지는 대출해줘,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금리 인하 시킨 거하고 똑같아요. 아셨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이런 게, 어, 뭐, 무역 분쟁 완화 투심을 한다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지 않냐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가 힘든 게 뭐예요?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수출 기업은 좋아져요. 내수주는 안 좋은데, 자, 여기서 보면 중국도 마찬가지로 위안 환율이 육 점 삼에서, 그러니까 달러당 육 점 삼에서 육 점 오삼까지 환율이 올라갔죠. 그러면 중국은 수출하면은 돈 버는 거예요. 맞죠? 근데 수출하면 돈 버는데 뭐죠? 지금 중국, 무, 중국에 대해서 무복, 무역 보복 관세를 하잖아. 그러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중국 환율이 올라가니까 거기 오히려 투자했던 외국계 펀드에서 오히려 중국 시장 자금 유출이 우려가 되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뭐 대외 불확실성, 예, 왜 환율이, 환율이 올라가니까, 예, 확대는 돼요. 근데 경기 우려에 대한 이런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 부양을 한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다른 하나 리포트가 나왔어요. 최서영, 예전에 저랑 같이 근무하시던 분이 최서영 수석인데, 예, 영국으로 유학도 가고. 자, 여하튼 여기 보면 뭐 삼천 포인트 이런 건 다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다우지수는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 반면에 중국 지수는 엄청나게 빠졌죠. 선전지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오히려 고래와 고래와 싸우는데 중국은 고래가 아니다. 예, 예를 들면 뭐 호랑이랑, 미국이 호랑이고 중국도 호랑이라 생각했는데 보세요. 중국 오 점 육 퍼센트 빠지고 다우는 이 퍼센트 빠졌죠. 예, 중국은 아주 호랑이가 늑대라고 보면 돼요. 예. 근데 제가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자, 트럼프 행정부가 오백억 정도의 어떤 관세를 부과, 부과했잖아요. 이십오 퍼센트. 그랬더니 어떻게 했죠? 중국도 오백억 맞대응했죠. 근데 제가 뭐랬어요? 미국이 또 중국에 대해서 네 배 많은 이천억 불 한다 그랬죠. 예. 근데 여기에서 보세요. 미국의 연간 중국산 수입액 오천억. 자, 아침 얘기했죠. 중국이 미국산 수입은 약 일 점, 일 점 삼, 그러니까 한 천오백 달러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 중국 너네가 아무리 보복 관세 해라. 그러니까 미국은, 어? 미국은 우리는 트럼프는 그래. 트럼프는 어 어쭈 그럼 너네 천, 천삼백 불 했다 이거지? 나는 오천억 불 돼서 다 물릴 거야. 이런 얘기예요. 맞죠? 예. 그래서 수입품에 대한 중국이 보복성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금액은 미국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관세 부분 놓고 보면 미국의 우위 포지션은 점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주가가 떨어지지만 올라가잖아요. 근데 중국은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종합적이에요. 그게 뭐냐면 중국에서 할 수 있는 종합적 조치는 미기업의 제재, 중국의 대미 축소, 미국 채미. 근데 보세요. 중국에 대한 미국 기업의 제재 한다 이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미국 제재하면 유럽, 미국 투자 안 하죠. 그럼 투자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투자 안 하면 중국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일거리가 없어지잖아요. 오히려 지금 중국, 미국은 뭐예요? 퍼스트 아메리카. 미국에 투자하라는 얘기가, 투자를 많이 하니까 어떻게 돼요? 고용이 많이 생기고 일자리가 너무 많으니까, 예? 지금 구인을 하는 게 어떻게 돼요? 골라서 가잖아요. 인건비가 올라가는 거예요. 맞죠? 미국 국채 매입 축소. 그럼 국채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중국이 미국이 한 이조 달러 있는데 떨어지잖아. 오히려 이런 거, 이런, 이런 시나리오는 중국한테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보면, 어, 뭐 쭉 이런 얘기 있는데, 예, 이런 얘기 뭐 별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 뭐냐? 최근 이제 연준 금리 달러 강세인데, 자, 중국이 만약에 또 환율을 올리죠? 안 좋은 거예요. 아셨죠? 예, 여하튼 이제 지금은 미국보다는 우리가 중국에 따라가는데, 예, 중국 정부는 증시 삼천세 안 치기 위해 또 나타난 또 부양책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국도 부채 비율 엄청 높습니다. 예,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인지 몰라요. 예, 그래서 이런 쪽으로 뭐 위안화 약세 유도학교 미국과의 관세 분쟁 손실, 왜? 백 원에 팔던 거 환율 올라가니까 백십 원이잖아요. 실제적으로 백십 원인데 아무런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중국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고 우리는 대응해야 되지만 이거는 어쨌거나 개별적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뭐 이번 주 지표는 뭐 등등등 이런 거 있네요. 예, 신규 주택 매매 오늘 중요한 이슈 중에는, 예, 이게 중요하겠네요. 예, 자, 전화가 왔는데, 자, 여하튼 그거 보시고, 예, 하여튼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